하나 여기서 질문해 볼까요, 여러분들? 사회 질서는 변동이 돼요, 안 돼요? 사회 흐름에 따라 사회 기준점, 사회 질서 기준점이 바뀔까요? 안 바뀔까요? 바뀌죠. 음, 사회 질서의 기준점은 바뀔 수가 있다고. 왜 그러냐면 우리 세대하고 신세대하고 앞으로 태어날 애들의 세대는 조금씩 조금씩 사회 질서가 변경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예전에, 예전에 법적 확신을 얻은 관습법이 있다 하더라도 시대 흐름에 따라서 이 관습법의 기준점도 바뀔 수가 있다는 거고, 기존의 법적 확신을 얻은 관습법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사회 질서와 맞지 않는다면 당연히 관습법은 적용하는 건 배제가 되어야 되겠죠. 그래서 예전에 우리 뒤에 나올 건데 종중원이라는 게 있죠. 문중, 종중원 그러면 전부 다 성년자의 남자만을 의미했었는데 지금은 종중원 속에 여자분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것도 하나의 사회 질서가 바뀌면서 하나의 관행들이 변경이 되는 것들입니다. 그런 것도. 그래서 시대 흐름에 따라서도 이 법적 확신이나 관행, 사회 질서가 바뀌기 때문에 관습법도 변동이 생길 수가 있다고. 나중에 시험장에 가서 법적 확신을 얻은 관습법에 대해서는 뭐 변동되지 않고 꾸준히 적용된다 그러면 X가 되겠죠. 이런 것들은.